자, 탈락은요, 있던 게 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자음군단순화 그러는데 이렇게 리을 기역이 리을이 빠지고 기역만 있죠. 자, 리을 비읍이 이렇게, 그렇죠? 예, 비읍이 빠졌죠. 리을만 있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리을 미음이 미음만 있잖아요. 그렇죠? 예, 요런 것들이 뭡니까? 자음군단순화, 겹받침 중 하나가 탈락, 빠졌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로 많이 빠지는 게 리을, 히읗, 으입니다. 그래서 리을 탈락, 리을이 빠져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, 이런 말들은 그냥 한 번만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, 자, 리을이 빠졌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. 알른, 알른 그래요? 난 알른다. 예. <laughs> 알른, 나 알른 거야가 아니라 아는 거야잖아요. 그죠? 아는 거야. 그러면 리을 어때요? 빠졌잖아요. 자, 달달이 아니고 다달이, 요 리을 빠졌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뭐야? 살시다 그랬어요. 살시다, 살시다 그러니까 예, 리을이 아, <laughs> 여러분 살시다가 뭐야? 살다잖아요. 살다, 살다 시다, 살시다인데 리을이 빠져서 사시다, 잘 사시다. 그죠? 예, 잘 살고 계신다 이런 뜻이죠. 리을 빠졌고, 자, 바늘에서 리을이 또 빠졌죠. 그러니까 전부 리을이 빠지잖아요. 예, 빠졌으니까 리을 탈락이죠. 자, 히읗도 마찬가지예요. 히읗이 빠집니다. 잘 보세요. 너허 이렇게 발음합니까? 아니잖아요. 그 너예요. 히읗 어디 갔죠? 사라졌잖아요. 탈락이죠. 자, 조은 이렇게 발음합니까? 아니죠. 조은이에요. 그럼 어떻게 됐어요? 히읗이 사라졌잖아요. 히읗 탈락이죠. 자, 쌓이다, 쌓이다, 쌓이다 이랬습니까? 아니에요. 그냥 쌓이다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 히읗이 빠지죠. 이게 탈락입니다. 쉽죠? 예, 쉽게 생각하세요. 자, 그 다음 우리가 으 탈락이 있는데, 으 탈락은 용언 어간말의 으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 앞에서 탈락해요. 예, 으가 탈락하는지만 보시면 돼요. 자, 봐봐요. 크다. 여러분, 크다에다가 이 어미 어, 다 대신 어를 붙이니까 어떻게 돼요? 크어가 아니라 이게 빠져버리죠. 으가 빠지고 커잖아요. 커. 그죠? 그 다음에 쓰어서, 쓰다죠. 쓰다에다가 어서라는 어미를 붙이면 쓰어서가 아니라 이게 빠져서 뭡니까? 써서죠. 써서. 써서. 자, 으가 빠지죠. 자, 우리말에서요. 리을, 히읗, 그 다음에 으, 예, 이 셋은 잘 빠집니다. 그래서 워낙에 잘 탈락을 많이 하는다는 거 여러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